가족과 함께 도시를 떠나 외딴 시골로 이사온 데이나는 이삿짐을 정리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다 우연히 창밖에 비를 맞고 있는 검은 개 한 마리를 보게 됩니다. 검은 개는 데이나를 가만히 응시하는 듯 하더니 이내 사라지고 없습니다. 그날 밤 이사를 온 후 불면증에 시달리던 데이나는 또다시 마당으로 나오는데요. 그때 헉! 저택 꼭대기 다락방에 누군가가 불을 켰습니다. 데이나는 곧 다락방에 있는 곳으로 올라가 보지만 다락방 문은 커다란 가구로 막혀있는 상황.
Positive you saw a light up in here?
Yes, and then it went off. Oh,
Cool. Our own secret room.
남편 데이빗과 가구를 치웠지만 문은 굳게 잠겨있는데
Hey, Dana, come on up. Hey, Dana. Hey, Dana, come on.
헉! 누군가 있습니다.
Dana, it's late. Stop.
다음 날 저택 도면에도 다락방이 없다는 걸 확인한 데이나는 아주 오래전 이 저택에 살았던 블래커 가족의 사진에서 단서를 찾으려 하는데 놀랍게도 블래커의 사진 속에서 마당에서 본 검은 개를 발견합니다. 불안감을 느낀 데이나는 다시 다락방으로 올라가고 문 위쪽에서 열쇠를 발견하는데요. 드디어 다락방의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게 된 데이나. 조용히 방안을 살펴보던 그때
David?
어, 이런! 저절로 닫혀버린 문 열리지 않습니다.
Lucas, is that you?
방 안에 갇혀버린 그녀, 창문을 열어보려 하지만 여의치 않고 이상한 소리가 나는 바닥 쪽으로 다가가 보는데요. 그 순간 알 수 없는 환영에 사로잡혀 절규하던 데이나가 쓰러지자 닫혔던 문이 저절로 열리고 그녀는 간신히 그곳을 빠져나갑니다. 하루하루 공포심이 더해가던 어느 날 데이나는 낡은 신문을 보다가 블래커 판사의 딸이 어린 시절 사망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충격적인 건 그 딸이 사망한 날짜.
July fifth. I want to leave this house. Something isn't right here.
Dana. House.
The Blackers had a daughter who died July fifth.
That's the same day, David.
사실 데이나 부부에게도 태어난 지 일 년 만에 죽은 딸이 있었는데요. 그 딸의 사망 일자 역시 칠월 오일.
The same day. That's not a coincidence. Their daughter is still in this house.
That's not possible.
데이나는 다락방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 블래커 가족의 사진을 보내줬던 책방을 찾아갑니다.
Dana, it sounds like you have a disappointments room.
A what?
A disappointments room.
과거 명망 있는 가문에서 장애를 가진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의 존재를 비밀로 하기 위해 아이를 평생 방 안에 가두는데 그 방이 바로 실망의 방이라는 것입니다.
Some say their spirits could remain behind.
데이나는 다락방이 실망의 방이라는 끔찍한 진실에 충격을 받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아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Lucas, are you up there?
다락방까지 올라온 데이나, 그때
Lucas?
다락방의 문이 열리고 얼굴을 반만 내밀고 있는 한 소녀가 보입니다.
Oh my God.
서둘러 문을 닫고 사라지는 소녀. 데이나가 따라 들어가 보지만 소녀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정원에 있는 루카스가 보이는데요. 이런! 사진 속 검은 개가 루카스를 노리고 있습니다. 미친 듯이 뛰어가는 데이나. 하지만 그 사이 루카스는 그만 가문의 수치로 낙인 찍힌 아이를 죽음으로 몰고 간 비밀의 방.
You think that child was begotten of my loins rotten?
어린 딸을 잃은 죄책감에 시달려왔던 데이나.
There's something out here.
I can't do it anymore.
이제 그녀는 이 저주받은 저택에서 여전히 비밀의 방을 떠도는 소녀의 환영, 그리고 죽음보다 더한 공포를 목격하고 맙니다.
Oh my God.